이 년 전만 해도 이 시기에 항상 바닥에 보면 사오십 개씩 낙과가 되는 현상들이 발생을 했는데 작년부터 현저히 줄었어요. 낙과율 대비 정과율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돼요. 안녕하십니까. 자, 영주 안심작목반 총무 김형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 어, 세 번째, 세 번째로 이제 그 촬영을 저기 합니다. 자, 올해, 어, 이 오복이 작년과 동일하게 삼월 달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육 일 방제로 오복이를 계속 살포를 했어요. 자, 비도 많이 오고 지금도 장마철이라 습하고 현재 지금 뭐 낙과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바닥 보시면 풀이 없기 때문에 자, 낙과가 지금 거의 없어요. 이 오복이 치기 전, 이 년 전만 해도 이 시기에 항상 바닥에 보면 사오십 개씩 낙과가 되는 현상들이 발생을 했는데 작년부터 현저히 줄었어요. 자세히 보시면 자, 지금 꽃눈이 내년에 꽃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어요. 만들어지죠? 까만 거 보이시죠? 이렇게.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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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부터가 꽃눈 형성기예요. 내년에 달려질 꽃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보시면 다 있죠? 다 생기죠? 여기 보면 다 만들어지죠? 자, 지금부터 약 팔월 달까지 해서 요 꽃눈들이 튼실하게 만들어질 시간이에요. 어, 오복이를 이 시기에 뭐 봉지 씌워졌다고 해서 등한시할 게 아니라, 자, 내년 농사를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내년 농사. 그래서 이 꽃눈들이 내년에 또 힘을 발휘할 애들인데, 이 꽃눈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복이를 시기에 적절히 맞게 살포를 해, 반드시 해야지 내년에 어떤 결과물이 아주 좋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앞에 보이는 이 나무는 엘바트 팔월 십이일부터, 어, 첫 출하를 시작해요. 이 나무가 황도인데 기본 착과량이 보통 성목 기준에 사백 개, 오백 개 정도, 어, 대부분 착과를 시킨데, 저는 한 구백 개 정도를 착과를 시켜요. 해마다 구백 개에서 구백오십 개 사이. 근데 이제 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보면 작년부터 작년, 올해, 어, 오복이 효과를 많이 보고 있다고 느끼는 게, 늘 제가 가까운 나무라 관찰을 많이 하는데 저 위에서부터 이 아래까지 아래 균일도, 어, 알 크기의 균일도가 저 위나 아래나 큰 차이 없이 이렇게 많이 걸려 있어도 고르게 알이 크기가 아, 고르다는 거예요. 안쪽으로 가도 한 칠백 개 이상씩은 다 착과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본적으로 어떤 그 정과율이, 낙과율 대비 정과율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돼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이 오복이가 현저하게 낙과에 많은 도움을 준다라는 게, 어, 작년에 많이 느꼈고, 그래서 올해는 더더욱이나 그 방제를 더 꼼꼼히, 더 꼼꼼히 지금 오복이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작년보다 훨씬 더 양호한 것 같아요. 또 알 사이즈도 작년보다 더 큰 것 같고. 자, 이게 비단 저 올해 오복이를 쳐서 나온 결과가 아니라 작년에, 작년에 방제를 똑같이 육 일 방제를 해왔고, 한 이십, 스물 한 두세 번, 두세 차례를 방제를 했, 했, 했어요. 그 결과가 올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복이를 접하신 분들은 그 해만 보지 마시고, 올해 내가 열심히 처음부터 끝까지 최선을 다해 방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어, 올해보다, 첫 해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이 분명히 나올 거라, 어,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복이 살포 시기는 자, 삼월 초중쯤에 황소독을 먼저 해요. 어, 유황합제를 살포를 하고, 그 오 일에서 한 칠 일 정도 뒤쯤으로 뒤에, 어, 단제로 오복이 살포를 합니다. 그리고 꽃이 지, 꽃이 한두 개 정도 피기 시작할 즈음에 또 오복이를 한 번 더 살포를 하고, 꽃이 진 이후부터, 어, 본격적으로 해서 오복이 살포를 육 일 방제로 계속 시행을 하고 있는데, 그 시-, 그 육 일 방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그 시점에는, 어, 에스에스기 오백이십오 말 기준, 기준으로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로 살포를 해, 하다가, 어, 지금 복숭아가 이 차 비대, 삼 차 비대 넘어갈 즈음 두 배로 늘립니다. 오백에서 천으로 늘려요. 천 밀리리터로. 네, 천 밀리리터로 늘려서 수확할 때까지 끝까지 천으로 계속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수확이 끝난 이후, 어, 잎, 잎이 있을 때, 잎이 있을 때 반드시 잎이 있을 때 오복이를 일 회나 이 회 살포를, 어, 반드시 해 권장을 드리는데, 이유는 내년에, 내년에 여기 기존에 발생된 꽃눈들의 튼튼한, 튼튼하고 또 좋은, 좋은 꽃을, 어, 발, 저기 만들기 위해서 어, 잎이 있을 때 수확 끝난 이후에 저는 그렇게 반드시 오복이 살포를 합니다. 아, 방제에 있어서는 사실 단일 방제가, 단제가 제일 좋긴 하나, 단제를 치기에는 사실 너무 애로사항들이 많아요. 다른 약제랑 섞어서 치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 오복이는 섞어 치는 거에 있어서 부작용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약제, 일반 충약, 살균제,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 이제 오복이 같이 방제를 항상 같이 합니다. 특별히 치는데 뭐 따로 큰 애로사항이나 그런 건 없어요. 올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비가 많고 흐린 날씨가 많아요. 어, 수확 직전 삼 차 비대 들어갈 즈음에, 어, 많이 낙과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반드시 저처럼 믿고서 육 일 방제 또는 팔 일 방제를 하시든 어기지 마시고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끝까지 힘들여서 이게 붙여놓은 알들을 거의 대부분 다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정말 농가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믿고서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잎 상태는 지금은 색깔이 짙죠? 짙고 넓어요. 그리고 자, 현재 도장성이나 멎은 결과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오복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도장성이, 도장성을 많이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게 보시면은, 어, 크게 큰 도장지들이 없어요. 굵은 도장지들이 안 보이, 안 보이죠? 음. 도장지도 없고, 도장지가 없다라는 거는 모두 일하는 잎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알들의 일하는 잎들이 모두 다 이 알들로 보내진다면 알도 아주 대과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작년에 저 유튜브 찍고 난 다음에 댓글로, 댓글을 보니, 어, 꼬다마 농사 짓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어, 그 이후에 그거 보시고 많이 방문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주위, 이 영주 주위에도 복숭아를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 동생들이나 또 이제 아는 지인분들이 와갖고 다 보셨는데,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어, 본인들 거보다 더 크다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달아도 다 대과로 잘 팔아 먹었습니다. <laughs> 안심하십시오. 예.